그동안의 월드컵에서는 사실 이 모습 한번 보려면 굉장히 많은 순위를 기다려야 됐고.
예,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 됐고, 그리고 또 앞에 선수들의 경기를 알 수가 없었기 때문에 뭐 김자인 선수가 그냥 완등해주기만을 바랄 수밖에 없었거든요.
네.
근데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희가 보내드린 월드컵 시리즈들이 완등자가 안 나올 정도로 너무 어렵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
루트들이.
그렇습니다. 네.
네, 이번 경기는 이곳 아르코에서는 김자인 선수가 어느 정도를 기록을 하는지, 물론 이제 완등을 해줬으면 가장 좋고요.
네. 그렇죠.
네, 김자인 선수의 성적을 비교를 해서 다음 선수들의 성적을 가늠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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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김자인 선수 사실 이 결승전 무대에서 첫 번째로 진행을 한다는 것이 조금 마음의 부담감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예, 좋은 기록을 해서 부디 이 아르코에서 좀 금메달을 목에 걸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네. 네. 아, 근데 저도 뭐 김자인 선수랑 제가 한 15년간 뭐 같이 훈련을 하고 지내왔지만
네. 네. 네.
자인 선수가 결승전에서 1번으로 나오는 거는 제가 기억이 없네요.
네, 그러게요.
예.
네. 이번 월드컵에서는 이 첫 번째로 모습을 드러내주니까 좀 반갑기도 하고요. 네. 이번 여자부 난이도 결승전에서도 동일하게 남자부와 동일하게 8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첫 번째 스타트 부분부터 지금 이 경기벽이 좀 기울어진 형태로 지금 계속 진행이 되는데요. 네, 다음 overhang 구간으로 들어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김자인 선수.
아, 김자인 선수는 예, 역시
네. 밸런스로 유지하면서.
컨트롤형이죠.
네.
예, 등반 스타일이.
네.
아, 저거 보세요. 예, 하이 스텝 상태에서도 김자인 선수가 하면 왠지 안정감 있어 보여요. <laughs> 네.
그렇죠. 이 암벽 위의 발레리나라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저거 보세요. 예, 카운터 밸런스, 오른발 카운터 밸런스 정확하게 구사를 하고요.
네, 좋아요. 네.
네. 네.
다 위쪽 상단 볼륨. 네, 왼손으로 컨트롤한 상태에서.
네. 네, 지금 오른발에다가 완벽하게 체중을 다 실어주고 있죠.
네.
무릎을 갖다 완전히 넘겨서 오른쪽으로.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렇게 이제 홀드를 하나하나, 그 무브 하나하나를 갖다 완벽하게 컨트롤하면서 등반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안정감 있어 보이고 우리가 믿고 보는 김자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또 이맘때쯤이면 해설위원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교과서다.
예, 교과서. 예.
<laughs> 네, 그 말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김자인 선수 교과서 한번 편찬해야죠. 예.
<laughs> 네. 네, 김자인 선수. 아주 여유 있게 등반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다음 구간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네, 위쪽으로는 지금 둥근 형태로 볼륨 홀드들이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네, 그 볼륨 위로 네, 작은 홀드가 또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예, 예, 볼륨에 이제, 예, 그 턱이 있는, 예, 그런 crimp형 볼륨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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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제 오른쪽으로 traverse 하는 구간인데요.
네.
사실 이렇게 뭔가 네,
아, 예, 지금, 정확하게 밀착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오른쪽으로 traverse 하거나 이 왼쪽으로 가거나 이런 횡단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사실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 아닐 수 없는데요.
네. 아, 예, 항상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traverse 구간은.
네. 네.
Traverse 구간 어디로 진입을 해가지고 어디로 나와야 되는지, 예.
네.
그러니까 저기에서 이제 판단을 잘못하게 되면은 traverse 구간에서 막히죠.
그렇죠.
그럴 때는 과감하게 그냥 뒤로 백을 해야 돼요. 예.
네.
내가 막혔다고 생각을 하면, 예.
그렇죠. 네, 김자인 선수. 네, 아직까지는 네, 안정적으로 네, 운영하고 있고요.
네. 아, 오른손, 예, rapping 던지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네. 네.
네, 김자인 선수가 또, 예, 키는 그렇게 다소 큰 편은 아니지만 또 reach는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조금 긴 편이기 때문에, 저렇게 이제 손목도 좀 유연하고요.
네. 그렇죠. 네.
네, 해가지고 저는 rapping 동작들 아주 김자인 선수는 교과서적으로 잘 해요. 예.
그리고 김자인 선수가 또 팔이 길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네.
아, 지금, 아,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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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 지금.
네, 지금 오른쪽에 홀드가 하나 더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저 홀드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오른쪽에 있는 밑에 지금 볼륨 발 홀드도 마찬가지고요.
네.
예.
네.
저거는 굳이 쇼컷을 할 필요가 없죠.
사용을 해. 네.
이런 경우엔.
네.
그렇죠. 안정감 있게 이제 클립을 먼저 하고요.
그렇죠. 네, 이제 발견한 것 같아요. 네, 김자인 선수.
네.
네, 클립을 성공시켰고요. 김자인 선수. 네, 왼발.
아, 왼발. 예, 아, 정확하게 잘 밀어줬어요. 아주.
네. 네.
아, 지금, 예, 상태가, 예, 오른손 핀치가 아주 안 좋은데요, 지금.
아, 밑쪽. 네. 네. 일단은 네, 그대로 진행을 해봅니다. 김자인 선수.
아, 일단은, 예, 지금 강력한 lock-off를 바탕으로, 예, 아주, 예, 위험한 구간을 갖다 아주 잘 넘어갔어요.
네. 네. 최대한. 네, 최대한 벽면 쪽으로 네, 몸을 붙여서 네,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김자인 선수. 위쪽으로 계속해서 꺾어지는 형태로 지금 네, 루트가 구성되어져 있고요.
예, 루트가, 예, 그 경사를 갖다가 죽이는 구간이 없어요. 계속, 예, 마지막 top까지.
네. 네.
그리고 루프탑 전에는, 마지막 그 완등 지점 마지막 판 전에는 거꾸로 내려옵니다. 또 몸이. 예.
정말 선수들 힘들게 하네요.
예.
네.
그 반원통이 하나, 그 루트 끝에 원통이 하나 붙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옆으로.
아.
예, 가로로.
완등을 보기가 참 어렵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르코 월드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자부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 저 오른쪽 경기벽에서는 항상 전통적으로 마지막 상단으로 진입하기 전에 한 바퀴 도는 무브가 나와요, 또.
네. 네. 아.
예, 지금 이제 선수들이 이제 손이 먼저 그러니까 손이 먼저 진행을 하지 않습니까?
네.
발이 아래쪽에 있지 않습니까? 지금 보이고는 화면 끝에 보이는 부분, 지금 오른쪽에 삼각형 매크로가 있는 부분이 지금 아래로 쭉 배가 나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저 구간에서 이제 발이 먼저 진행이 됩니다. 앞으로.
아, 그러면 선수들이 그 부분에서 예, 네.
예, 몸이 이제 거꾸로 매달려야 되는 거죠. 네.
아, 정말 피하고 싶은 <laughs> 순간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 그 구간에서 어떻게 휴식을 취해 주느냐가 또 관건이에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전통적으로 이 아르코 경기장에서 만들어지는 루트들을 갖다가 잘 분석을 해보면은 항상 저 끝부분 전에 그 휴식점을 갖다 만들어 놓더라고요.
네. 네.
네. 왜냐면 거기서 이제 그 도는 스핀 동작이 굉장히 좀 과격하고 또 멋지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그 동작을 구사할 수 있도록 세터가 유도를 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대체적으로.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약간의 시간은 줘요. 아, 지금 보이고 있네요, 이제.
네.
네.
김자인 선수. 이제 어느덧, 네.
네, 이제 밑에 관중석에서도 이제 함성이 이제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김자인 선수 뭐 지금까지 아주 꾸준하게 잘 올라왔어요.
아, 근데 지금 시간이 좀, 예, 많이 부족해요.
네. 아, 시간이 부족하네요. 네. 네. 1분도 남지 않은 시간인데.
지금 51초.
네.
지금 시간 같으면은 계속적으로 진행을 해도 완등까지 가는데 시간이, 예, 조금 모자랄 수밖에 없는 시간인데요.
조금 모자르지 않을까요?
지금
김자인 선수 지금까지는 뭐, 이게 시간이 조금만 허락된다면, 김자인 선수.
네. 아, 지금 클립이 어려워요.
그렇죠.
김자인 선수 지금, 예, 클립 하시고요.
일단은, 예, 클립했어요. 클립했어요.
아, 클립하는 것까지는 지금 좋아요.
네, 좋아요.
김자인 선수에게 시간이 조금만 더 주어지면 좋겠어요, 지금.
그렇죠. 아, 시간이 없는데요.
이제는 출발해야 됩니다. 김자인 선수도 지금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하나라도 더 가야 돼요. 지금 김자인 선수.
김자인 선수도 지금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시계를 통해서 분명히 시간을 알고는 있을 텐데요.
그렇죠.
김자인 선수 지금,
아, 이제 거의 다 시간이 됐습니다. 김자인 선수. 네, 하나라도 더. 아! 네.
지금 정도 진출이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주 좋죠.
예, 아주 좋습니다, 지금.
네. 김자인 선수 49 플러스 기록했습니다. 이 첫 번째로 출전을 해서 이 정도 기록이면, 아, 대단한 기록이에요.
근데 김자인 아닙니까?
네. 그렇죠.
다른 선수들하고 <laughs> 비교할 수는 없는 거죠.
김자인 선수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저 작은 체구에서 느껴지는 저 강한 힘을 지금부터 함께 느끼시기 바랍니다. 자, 이 특유의 꾸준한 플레이와 또 완벽한 동작 하나하나를 꼼꼼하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Style of climbing, definitely.
자, 김자인 선수가요, 이번 시즌 우승도 한 번 했고요. 또 준우승도 2번, 또 3위도 2번을 했어요. 이번 시즌 정말 꾸준하게 자기 성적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Got a few titles to her name.
네, 그렇습니다.
Won the World Cup
우리 김자인 선수 자랑스럽죠?
네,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2013, 2014, and was also world champion in Gijon 2014 in Spain.
자, 김자인 선수 역시 특유의 이 꼼꼼함으로 루트를 한 번씩 살펴보면서 등반을 하고 있고요.
No stranger to the top of the podium here as well in Kranj.
또 강한 체력을 가지고 있다는 게 또 2017년에 이 롯데월드타워를 또 등반을 한 적이 있잖아요.
Took the title in 2010 and 2011 here.
네, 그렇죠.
네, 웬만한 체력으로는 또 할 수 없는 건데 이미 지구력은 검증을 받은 김자인 선수입니다.
He's also shown good form this season already.
과연 오늘도 이 루트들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First place in Arco, second place in Chamonix.
작은 홀드를 강하게 움켜잡고 있고요.
Yang. I think this bottom wall is going to definitely suit
자, 마지막 경기인 만큼 그만큼 더 긴장감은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Zayin. Too many moves that are too committed.
자, 1분 30초가량 흘러간 상황.
Nice steady climbing.
네, 김자인 선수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On the ball there.
시간 충분하고요.
Confidently through that.
네.
클립 포인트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자, 역시 특유의 이 완벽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Still needs to stop and match on the ball. Carries on climbing.
Yeah, some of them
또 우리 김자인 선수가 유연성이 좀 뛰어나고요.
네.
그다음에 발을 잘 쓰고 있습니다.
manage the roof section, and will she be ready enough for the banana section?
그렇죠. 또 발기술이 또 워낙에 좋은 선수죠.
Because I'm not sure she's aware.
이 클라이밍에서 이 발기술이 좋다면 결승까지는 또 무난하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We shall see.
네, 그렇죠.
사실 이 시청자분들이 많이 생각하시는 게 이 클라이밍은 상체로 하는 거다라고 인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사실.
The way Molly climbed into the bananas there, we could just see that she was really on form, on flow mode there.
꼭 그렇진 않습니다.
She just made that quite
Yeah.
네, 그만큼 또 발기술이 중요한 이 클라이밍이 되겠습니다.
instant decision to match that undercut, and it worked a treat.
점점 어려운 구간이 나올수록 발이 떨어지면 안 되고요.
And that's what she's worried. You can't wait for long because
네.
그 다음에 발을 정확하게 찍어서 밀어주거나 당기는 동작 꼭 필요합니다.
that's really heavy in. So if you're waiting, the energy is flowing out.
네, 또 끝까지 또 버텨주는 것도 중요하겠죠.
You just can't do anything practically.
자, 3분 20초가량 남아있는 상황. 자, 오른손 강하게 잡아줍니다.
Longer move for her, but no problem here.
자, 신장은 작지만 또 특유의 이 긴 리치를 잘 활용하고 있는 김자인 선수.
네, 아주 선택 잘했습니다. 다음 동작까지 이은 다음에 그리고 클립 해주는 게 좀 더 좀 편한 동작이 되겠죠.
네, 자. 네. 그렇습니다.
See easily through the route there.
자, 완벽한 연속 동작으로 어려운 구간을 극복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Looking quite comfortable at the moment, Sasha.
아직까지 여유롭습니다. 시간도 많습니다.
She does. Now a bit of a shake-off.
자, 이제 이 구간, 노란색 볼륨 홀드들이 연속으로 배치되어 있는 이 구간을 잘 극복을 해내야겠습니다.
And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see how she solves this section. First,
이 구간만 넘어간다면 오늘 포디움에 올라가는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마 이 부분을 돌파를 하면 아마 완등도 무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focus on the
Yeah, that left foot is not
자, 잠시 손을 한번 털어주고 있는 김자인 선수. 역시 어려운 구간으로 나아가기 직전에는 잠깐의 휴식이 또 필요하겠죠.
예, 클라이밍은 역시 뭐 다른 경기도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지만 손끝부터 발끝까지 사용하는 경기는 아마 유일하게 이 스포츠 클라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too long hanging around on that breath.
네.
She goes directly on.
Trying to go directly, but I think you do need to hold the bottom bit.
유연성, 발끝, 손끝 모든 감각들이 뛰어나고 또 훈련을 통해서 단련을 시켜야 되겠죠.
That's it. Just got the frame.
네, 그렇습니다.
Like a really awkward
자, 김자인 선수 오른손 강하게 움켜잡아주고 있습니다.
hold to get a better shot.
Might think of something else or
네, 한번 좀 위기가 오긴 했지만 그래도 무난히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네.
statically.
자, 왼손 잡아주는데 전혀 어려움이
Easily through that move.
Wow.
없습니다. 다른 선수들이 어려움을 겪었던 구간에서는 정말 가뿐하게 해결해 나가고 있는 김자인 선수.
Not afraid this <laughs> shakes up. I think we'll have a new high point. Let's see.
자, 하나씩 더 나아가야겠죠. 자, 오른발 그리고 왼발, 다시 오른발의 위치까지 차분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So we have 4 people to the top of the women's semi-final.
네, 현재는 앞에 선수보다 최고 좋은 성적을 지금 발휘하고 있죠.
Mina, Jain, Anak and Yanya.
네, 자, 이미 앞선 선수들의 성적은 넘어섰고요.
This is the front runner at the moment, Jain
자, 이제 선두의 위치가 되겠는 김자인 선수입니다.
Yep.
하지만 저희가 원하는 건 최대한 완등에 가까이 가는 거겠죠.
그렇죠. 선수가 뭐 그 순위도 중요하지만 모든 선수들은 그
네,
This section.
루트에 대해서 완등을 하면 그 만족감이 한 2배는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구간에서 약간 많은 시간이 소모가 됐는데요. 자, 오른손에 약간 타격이 있을 것 같습니다.
Crowd getting behind Jain now. Every move is a move closer to
자, 하지만 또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는 김자인 선수.
the win.
자, 경기 시간 1분 남아 있습니다.
Still looking pretty comfortable. It looks like it's going to get hard.
자, 완등까지 가기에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It's going to get much harder up there with those two volumes.
네, 홀드가 좀 멀죠.
네, 하지만 왼발 강하게 밀어주면서
아, 우리 김자인 선수 과감한 동작, 런지 동작 나왔습니다.
네, 나왔습니다.
네.
Now there's nothing down there.
bouldering에도 강하다라는 모습을 어김없이 오늘도 보여줍니다.
Literally not even a simple line. <laughs>
단신은 우리 김자인 선수 과감한 저 동작으로 단신을 좀 극복하고 있습니다.
This is a super impressive climb. Jain.
네, 자, 강한 힘으로 또 양손으로 버텨주고 있고요. 왼발 heel hook까지 선택을 했습니다.
Still a couple of moves from the top.
자, 왼손 뻗어주고 있는데요. 자, 왼손 작은 홀드를 잡아줬습니다. 아, 하지만
예, 여자 난이도 결승전 마지막 출전 선수입니다. 더 자스 산악회 소속 김자인 선수입니다. 네, 김자인 선수의 경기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네, 국내 무대에서 김자인 선수의 경기를 보기가 참 쉽지가 않죠.
네. 그렇죠. 이 세계 랭킹 1위의 예, 암벽여제라고 하죠.
예. 그렇죠. 예, 암벽 위의 발레리나라는 예, 칭호를 가장 좋아하는 김자인 선수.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김자인 선수 어떤 또 멋진 등반을 보여줄지 기대를 해보면서요. 네, 첫 번째 클립 성공을 했고요.
김자인 선수에게 있어서 이번 대회가 정말 중요한 경기인 것 중에 하나가 또 이렇게 무릎 부상이 좀 있었지 않았습니까? 김자인 선수가.
네, 그렇죠. 지난해 11월에, 지난 11월에 무릎 부상 수술을 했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처음 치르는 경기이기 때문에 김자인 선수에게는 아주 더 중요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본인이 이제 지난 겨울 동안 재활에 임했었는데, 그 재활의 성과를 지금 보는 그런 경기가 되겠죠.
네. 네. 김자인 선수 안전하게 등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김자인 선수 이제 overhang 구간에 진입을 했고요. 네, 분홍색 볼륨 이제 구간까지 이제 다다랐습니다. 김자인 선수, 리치가 좋아요.
네, 김자인 선수의 등반하는 모습을 보면은요, 그 등반 스타일은 여전해요.
네. 네.
김자인 선수 같은 경우는 동적인 동작과 정적인 동작을 한 무브에서 같이 쓰기로 유명한 선수죠. 예, 다음 홀드로 진입하는 과정에서는 빠르게 진입을 하고요.
네.
그리고 홀드를 캐치하는 과정에서는 이 직전 손을 lock off를 해서 체공 시간을 늘려줘요.
아, 대단하네요.
네, 그러면서 홀드를 정확하게 잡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여자 난이도 결승전 사솔 선수가 지금 완등을 한 가운데 이제 김자인 선수가 마지막으로 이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요, 그 가까운 인공암벽장에 가셔서 김자인 선수와 같은 기량을 가질 수 있으시려면은 김자인 선수의 동작을 잘 보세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그 여러분들도 주변에서 쉽게 연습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홀드를 잡고 한 손으로 홀드를 잡고 한 손은 뒷침을 잡으세요. 예, 이거 one hand climbing이라고 하거든요.
아, 뒷짐을 짓고요. 네.
예, 그러니까 김자인 선수도 같이 했던 그런 훈련법인데요.
네네.
한 손으로만 홀드를 빠르게 당겨서 다음 홀드를 잡는 겁니다.
아, 쉽진 않겠네요.
예, 물론 쉽지는 않을 테니까, 그러니까 경사도가 약한 직벽에서 아주 큰 홀드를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처음에 하면. 네. 네. 네네.
그리고 그러면은 홀드를 갖다 잡고 빠르게 당기시잖아요. 그러면 몸이 뒤로 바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약간 체공 시간을 가집니다.
아, 그렇군요.
예, 몸이 약간 정지가 되는데요. 그 순간에 다음 홀드를 캐치를 하는 겁니다.
네. 아.
네, 그런 연습을 갖다가 지속적으로 하시다 보면은 여러분들도 김자인 선수처럼 저렇게 자연스러운 동작으로 등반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이런 훈련을 김자인 선수는 얼마나 많이 했을까요?
김자인 선수가 중학교 시절부터 했죠.
아. <laughs>
네.
네, 김자인 선수 이제 루프 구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아주 평온하게 잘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네, 전혀 흔들림이 없죠.
네.
네, 김자인 선수 지금 발을 하이 스텝을 할 것인지, 김자인 선수도 예, 과감한 런지 동작을 예, 선택을 하네요.
아, 과감하게 런지를 했습니다. 이제 루프 구간으로 진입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립 성공을 했고요. 아, 지금 이 공중에 이렇게 떠 있는 자세에서도 김자인 선수는 참 가볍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예, 김자인 선수의 등반하는 모습을 보면은요, 지금 우리가 등반 실황을 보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은 슬로우 모션 리플레이를 보고 있는 것인지 착각할 정도로 김자인 선수의 동작에는 힘이 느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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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도 예, 잠시 그런 동작이 나왔었는데
네, 보세요. 야, 시청자 여러분, 지금 이게 슬로우 모션이 아닙니다. 김자인 선수가 실제로 등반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절대 지금 속도 조절을 한 게 아닌데요. 네, 루프 구간에서 이런 무빙이 가능합니까?
네, 그만큼 김자인 선수가 훈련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지금 그 순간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김자인 선수도 역시 예, 볼륨에 있는 홀드에 두 발을 같이 물어주는 bicycle 동작, 예, 아주 좋고요.
네. 네, 좋습니다. 앞선 사솔 선수도 네, 그렇게 운영을 했었죠.
그렇죠. 예, 사솔 선수도 이제 저 구간에서 bicycle 자세로 한 템포 휴식을 취하고 왔었죠.
네. 네, 좋습니다. 네, 김자인 선수가 지금 그러면 사솔 선수가 완등을 지금 못했는지 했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예상을 좀 할까요?
지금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네.
예, 왜냐하면 사솔 선수가 그 등반한 시간이, 사솔 선수가 이제 김자인 선수 앞에 출전한 시간이 굉장히 길었고요.
네. 네.
그 정도 시간이면은 충분히 완등 지점까지 갈 만한 시간이었다는 거를 김자인 선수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네.
그리고 관중들의 환호성 역시도 대단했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 김자인 선수 역시 사솔 선수가 어느 지점에 있었는지, 완등을 했는지, 완등 직전까지 갔는지, 아니면 완등 전전 홀드였는지를 갖다 판단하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어느덧 직벽 구간을 앞두고 있는 김자인 선수입니다. 네,
네, 그렇다 보니까는 이제 김자인 선수는 또 차분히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네, 사실상 지금 김자인 선수하고 사솔 선수하고는 예, 예선전에서 준결승에서는 같은 완등으로 예, 동률이지만 예선전에서 순위가 갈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사솔 선수가 비록 완등을 했다 하더라도 김자인 선수가 완등을 하게 되면 김자인 선수의 우승이 확정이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김자인 선수는 완등에 중점을 둬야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김자인 선수 이제 직벽 구간을 진입을 했고요. 네, 클립 성공했습니다.
네, 흔들림 없는 동작을 보여주고 있는 김자인 선수.
네, 지금 완등까지 시간은 주어지는 시간 1분 40초 정도가 남았는데요. 김자인 선수가 지금 등반하기 전에 본인이 벨트에, 허리벨트에 지금 시계를 눌렀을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체크를 하면서 지금 등반을 하고 있겠죠?
분명히. 예, 그렇죠. 예. 본인이 지금 등반 시간이 얼마나 남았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예, 결코 서두르지 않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기서도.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김자인 선수 완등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모두가 숨죽여서 바라보는 모습이었고요. 이제 눈앞인데요. 네, 김자인 선수!
아, 김자인 선수.
마지막 홀드 잡네요.
끝까지 집중을 해야죠.
네, 끝까지.
끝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집중을 해야 됩니다.
네. 네, 클립! 네.
결국에는 예, 완등을 해내고 마네요.
완등해냅니다. 김자인 선수. 네, 여자 난이도 결승전. 네, 마지막 출전 선수로서 김자인 선수가 이렇게 완등을 하면서 1위가 확정이 됩니다.